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암송하는 시를 하나 여러분 앞에서 외우고 시작하고자 합니다. 유치환님의 낙엽이라는 시입니다. 너의 추억을 나는 이렇게 쓸고 있다. 끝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암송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예. 유치환님의 이 낙엽이라는 시는 짧기로도 유명한데요. 단 한 문장이지만 그래도 할 말은 다 하고 있습니다. 너의 추억을 나는 이렇게 쓸고 있다. 낙엽. 뭐 할 말 다 했잖아요. 그죠? 이 유치환님의 시의 정서는 당연히 그리움이 되겠죠. 그리움의 마음을, 그 추억을, 낙엽을 쓸어내듯이 추억을 쓸어내며 이제 달래고 있는 것인데요. 이 그리움이라는 정서는 인간이 가진 가장 강렬한 감정 중에 하나입니다. 이 그리움의 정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시를 쓰고 노래를 부르고 그림을 그리고 여러 예술 작품들을 만들어내지요. 여러분, 현재명 씨의 그 그 집 앞이라는 가곡을 기억하시는지요? 오가며 그 집 앞을 지나노라면 그리워 나도 몰래 발이 머물고 오히려 눈에 띌까 다시 걸어도 되오면 그 자리에 서졌습니다. 이 절. 여러분이 시험에 들지 않도록 <laughs> 일 절만 하겠습니다. 삼 부 때는 다 같이 따라 부르셔가지고 제가 그만둘 수가 없었는데, 이 현제명 씨의 노래도 역시 정서는, 주제는 그리움이죠. 그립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그리워합니다. 잃어버린 연인들을 그리워하고, 멀리 떨어져 사는 자녀들을 그리워하고, 떠나온 고향 산촌을 그리워하고, 젊었던 시절, 행복했던 시절을 그리워하고, 또 멀리 있는 가족들을 그리워하고, 먼저 보낸 사랑하는 이들을 그리워하고, 이 그리움 때문에 우리는 몸살을 앓고 잠을 못 이루기도 하죠. 이 그리움은 우리를 뜨거운 창작의 열정으로 이끌어가기도 하고, 그 반대로 그 뜨거운 힘으로 우리를 파괴시키기도 합니다. 이 그리움의 에너지를 잘 다스리게 되면 우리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 예술 작품들을, 뭐 예술이라고까지 안 부르더라도 여러 가지 아름다운 예술적인 결과물들을 만들어 낼 수 있지만, 반대로 그 그리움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이 그리움이 괴로움이 되지요. 그 괴로움을 견디지 못하면 우리를 파괴하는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습관들에 노출됩니다. 술의 힘을 의지하기도 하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여 중독에 이르든, 뭐 중독에 이르지 않더라도 삶을 낭비하는 그런 결과를 맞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그리움이라는 정서를 차근차근 차분히 이 그 근원을 향해 거슬러 올라가면 무엇을 만나게 될까요? 그 그리움의 뿌리에는 무엇이 있는 것일까요? 좀 뜬금없는 질문처럼 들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우리 인간이 느끼는 감정의 근원을 차분히 분별력을 가지고 그 파헤쳐 거슬러 올라가 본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씨에스 루이스가 바로 그 사람인데요. 그의 영적 자서전이라고 불리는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는 책이 있죠. 그 책에서 그는 자신의 삶에 찾아오는 이 갑작스러운 기쁨이 도대체 어디에서 시작된 것인지, 그 뿌리에는 무엇이 있는 것인지를 진지하게 탐구합니다.
마치 도도한 강이 흐르면 강의 상류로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작은 물줄기들이 나오고, 그리고 마침내는 어디선가 퐁퐁 솟아나오는 샘물 근원이 있기 마련이듯이 이 기쁨이라는 강물도 어딘가 그 근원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는 그 감정의 뿌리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지요. 그리고 마침내는 그곳에 바로 완전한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깨닫고 그는 자신의 삼십삼 년간의 완고했던 무신론적 삶의 방식을 버리고 기독교인으로 회심하게 됩니다. 그 회심의 과정을 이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는 책에서 잘 소개해주고 있지요. 반면에 그는 헤아려 본 슬픔이라는 책도 우리에게 남기고 있습니다. 이 책은 암에 걸린 여인과 결과가 뻔히 눈에 보이는데도 결혼을 하고 마침내 한 삼 년여 만에 그 여인, 그 아내와 사별하게 된 씨에스 루이스가 그 자신에게 찾아온 그 견디기 힘든 이별의 고통, 그리움을 살펴본 그런 책이지요. 그래서 책 제목이 헤아려 본 슬픔입니다. 이 슬픔을 양파 껍질 벗기듯 한 겹 한 겹 벗겨가면서 도대체 왜 이 슬픔을 우리 인간은 겪어야 하는지, 이 슬픔의 의미는 무엇인지를 고통 가운데 헤아려 본 끝에 그는 인간의 고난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역시 하게 됩니다. 이 씨에스 루이스가 기쁨과 슬픔을 그렇게 탐구해 보았듯이 오늘 우리도 이 그리움이라는 감정을 한 걸음 한 걸음 그 근원을 향해 걸어 쫓아 올라가다 보면 무엇을 만나고 무엇을 발견하게 되는 것일까요? 저는 이 짧은 시간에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기를, 그 끝에서 우리는 결국 모든 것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우주에서 가장 오래 전에 가장 오래된 그리고 가장 뜨거운 그리움으로 말미암는 상사병을 앓으셨던 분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비유하자면 상사병에 걸린 하나님께서 쓰신 연애 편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에서 그 그리움을 갖기 시작하셨던 걸까요? 하나님의 그리움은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그것을 우리는 창세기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간 기원을 밝혀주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은 이렇게 소개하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인간 창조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강조되는 특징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됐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왜 인간을 당신과 닮은 존재로 창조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분명한데요. 닮은 존재라야만 행복과 기쁨을 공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닮은 존재라야만 교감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무인도에 홀로 버려져서 남은 평생을 혼자 살아가야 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무엇을 간절히 간절히 원하겠습니까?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선물을 하나 주지, 꿈에도 그리던 포르쉐 스포츠카를 주마 라고 한다면, 예, 없는 것보다야 무인도에서라도 포르쉐 스포츠카가 있으면 좋겠지요. 그러나 강아지 한 마리 선물보다 그 포르쉐가 더 좋을 수 있겠습니까? 무인도에서 강아지 한 마리라도 키울 수 있으면 그 포르쉐와 비교할 것이냐는 말이죠. 그렇지만 그 강아지라 할지라도, 강아지 백 마리를 누가 준다 할지라도 사람 하나를 무인도에서 남은 생에 같이 곁에 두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그것과 비교할 수 또 있겠냐는 것입니다. 왜 포르쉐보다 강아지가 더 좋고 강아지보다 사람이 더 좋습니까? 뒤로 갈수록 점점 더 우리와 닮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닮은 존재와는 교감이 가능하고 행복을 공유할 수 있기 때문이죠. 미국에서 살다 보면 그런 경험을 가끔 하지요. 그 중부 저 어디에 정말 백인들만 사는 백인 타운에 우연히 여러분이 이사를 가다 보니 살게 되었다고 가정을 하십시다. 일 년 내에 가도 백인들밖에 못 보는 타운에서 어느 날 쇼핑몰에 갔다가 머리가 나하고 똑같이 까만 피부색이 노란 아시안을 만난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눈치를 보다가 말을 슬쩍 걸어봤는데 알고 보니 이 사람이 코리안이에요. 그러면 또 말할 것도 없이 반갑겠죠. 아이고, 이 여기 일 년 내에 가도 한국 사람 한번 못 보는 동네인데 반갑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냥 헤어질 수가 없죠. 근데 말을 좀 더 하고 인사하고 하다 보니까 어라, 우리 고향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이건 또 말이 달라집니다. 이건 그냥 인사하고 뭐 차 한잔하고 헤어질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나면 또 이야기를 쭉 하다 보니까 우리 또 만나면 우리 민증 까봐야 되지 않습니까? 보니까 동문 선후배인 거예요. 동문 후배예요. 그러면 이건 또 고향 사람과 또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나랑 성씨가 같네. 본이 어디세요? 어느 파세요? 이러다 보니까 아, 한 먼 친척이 되는 거예요. 아버지끼리 이렇게 몇천 되는, 알고 봤더니 같은 본이고 친척이고. 이렇게 되면 뭐 가면 갈수록 더 반가운 것이죠. 왜 백인보다 아시안이, 아시안보다 코리안이, 코리안 중에서도 같은 고향 사람이, 동문 선후배가, 친척이, 혹은 뭐 어, 아는 사람을 공유한 누군가가 더 반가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닮은 부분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닮은 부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깊이 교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감 안에서만 인간은 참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혼자 누리는 행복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참 행복은 모두 관계 속에서, 교감 속에서만 이루어지지요. 그래서 하나님조차도 당신을 우리에게 삼위일체로 계시해 주십니다. 삼위 되신 주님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한 것처럼 저 제자들도 사랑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행복이란 상대가 있을 때에 관계 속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행복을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그 상대가 나와 닮은 존재여야 합니다. 나와 공유하는 부분이 있는, 나와 교감이 가능한 존재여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육 일 동안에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창조 솜씨는 우리 인간이 수천 년간 온갖 지성을 다 동원해서 파헤쳐 물리법칙을 밝혀놓아도 아직 이 우주의 한 귀퉁이의 작은 부분의 비밀도 밝혀내지 못할 만큼 놀랍고 정교하고 무궁무진하고 끝이 없는 지혜입니다. 그런 지혜는 아름답습니다. 그런 지혜는 놀랍습니다. 그런 지혜는 우리에게 경이로움을 불러일으킵니다. 학자들은 이것을 파인 튜닝이라고 부릅니다. 아주 세밀하게 이 우주를 튜닝해 놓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도록. 특별히 인간이 살아가기에 기가 막힌 환경을 조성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수억 년이 될지 수십억 년이 될지 모르는 시간 동안 타오른 태양이 아직도 꺼지지 않고 저렇게 불타오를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태양의 주위를 이 지구가 원심력에 의해 튕겨 날아가 버리지도 않고 구심력에 의해 태양에 빨려 들어가 타버리지도 않고 기가 막힌 거리로 항상 일정한 속도로 시간 안에서 자전과 공전을 하며 돌며 그 안에서 사계절이 이루어지고 적당한 중력과 적당한 산소와 적당한 수분과 생물의 이, 이 먹이 사슬이 존재하며 생물체가 존재할 수 있게 되어서 우리가 봄의 꽃과 여름의 녹음과 가을의 단풍과 겨울의 저 눈 덮인 산하를 바라다 보면서 경이로움에 감탄하게 되는 이 우주를, 저 광활한 들과 바다와 산과 호수의 아름다운 조화를 바라보며 넋을 잃고 놀라게 되는 이 솜씨를 보시기에 좋았던 그 아름다운 우주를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시고 당신 혼자 즐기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당신 혼자 그 당신의 솜씨를 자랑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군가 그것을 보고 놀라고 충격을 받고 입을 딱 벌리고 하나님을 향해 이 경이로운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에게 박수를 보내드릴, 찬양을 할 하나님을 닮은 어떤 존재가 그리우셨던 것입니다. 나를 이해하는 존재, 나와 공감을 할 수 있는 존재, 나와 교감할 수 있는 존재가 하나님은 그리우셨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리움 때문에 인간이 창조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리움의 결과물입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그런 교감을 나누며 참된 기쁨, 참된 행복을 공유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이 하나님의 그리움이야말로 우주 창조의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그리움이 마침내 이루어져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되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더 이상 그분을 예배할 수 없는 상태로 우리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선악과 사건. 바로 인간이 죄로 인해서 더 이상 하나님을 닮지 못한 존재가 되고 만 사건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닮았던 인간이 이제는 마귀를 더 닮은 존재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타락이라고 부르죠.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그 거룩함과 그 거룩함에 함께 존재하는 모든 지혜와 창의성과 기쁨과 행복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죄와 악이 바이러스처럼 우리 생각과 의지와 감정과 삶 속에 침투해 들어와서 우리의 모든 것을 오염시켜버렸습니다. 훼손시켜버렸습니다. 병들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삶의 온전함을 잃어버리고 우리는 완전히 멸망할 운명으로 추락하고 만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그 전과는 다른 새로운 차원의 그리움으로 상사병을 앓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잃어버린 이의 그리움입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없었던 것보다 가지고 있다가 잃어버리면 더 속이 상합니다. 더 그것이 그립고 더 그것이 갈망이 됩니다. 주님께서 온 우주를 창조하시기 전에 얼마나 그 창조의 솜씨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셨을지 그 그리움도 이루 말로 할 수 없는데, 마침내 당신이 창조하여 당신의 형상으로 만든 인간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하나님과 떠나버린 존재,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었을 때 그분이 느끼셨을 상실감과 그리움과 갈망이 얼마나 큰 것일지요. 구약 성경에서 우리는 그 상실하신 주님의 애통한 마음과 비통함, 참담함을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서, 선포를 통해서 듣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그 주님께서 그 인간과 다시 함께 거하실 계획을 세우셨고 그 계획을 반드시 이루고 마실 것이라는 사실을 예언했죠. 그리고 그 예언을 인용하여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은 그 예언이 이제 성취되었다고 말합니다. 본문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이제 다시 우리와 함께 거하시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게 되었는데 그 놀라운 기적 같은 사건이 누구를 통해서 일어납니까? 바로 주님이 보내신 이 성탄의 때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오는 것이죠. 그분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모든 인류의 죄를 한 몸에 지시고 죄의 대가를 치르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장막이 완전히 찢어졌습니다. 길이 열렸습니다. 누구에 의해 열렸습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열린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팔 절은 주님이 운명하시는 순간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휘장이 찢어져 길이 열렸는데 그 휘장이 어디에서부터 찢어졌다고 말합니까? 말합니까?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이것은 인간이 찢은 게 아니란 말이죠. 사람이 찢었으면 아래에서부터 찢어져야 저 위까지 양쪽에서 뭐 잡아당기면 찢기겠죠. 그런데 위에서 찢어졌다는 것은 사람이 찢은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찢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여셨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뭐가 아쉬운 것이 있어서, 뭐가 답답한 것이 있어서.
하나님 마음에 있는 그리움 때문이죠. 이 그리움을 어찌하지 못하여 주님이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셔서 그 장막을 찢으시고 인간들과 다시 함께 거하시며 교감하시며 행복을 나누시는 그 자리로 오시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탕자의 비유가 주님의 그 그리운 마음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죠. 멀리 떠나버린 둘째 아들을 이제나 저제나 돌아올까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것이 이 성탄절에 독생하신 아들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를 다시 당신에게로 인도하시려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 주님의 계획이 이제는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주님과 동거하는 삶을 이제는 살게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동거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과 동거하는 사건의 감격을 잘 모릅니다. 세상 모든 자녀들이 그들의 부모가 그들을 그리워하는 것에 십분의 일도 부모를 그리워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지요. 어쩌다 명절이 되어서 자녀들이 부모님을 찾아오면 부모님과 자녀들의 마음이 얼마나 많이 다릅니까? 부모들은 하루만 더 자고 갔으면, 한 끼만 더 먹고 갔으면, 뭐라도 하나만 더 챙겨줬으면 하는 마음 뿐이지만, 자녀들은 찾아뵀으니까 이제 빨리 집으로 가서 <laughs> 할 일도 하고 애들 데리고 박물관도 가고 또 뭐 일도 하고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자녀에게 있어서 부모님과 보내는 시간은 자신의 많은 스케줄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이죠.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십분의 일도 알지 못하죠. 부모가 자녀를 그리워하는 것에 십분의 일도 자녀는 부모를 그리워하지 못하죠. 이처럼 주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위해 얼마나 열망하시고 그리워하시고 기다리셨는지를 우리는 성령을 모시고 살면서도 그것을 잘 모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사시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복이요, 선물인 것인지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하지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성탄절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그 주님의 우리를 그리워하시는 마음이 얼마나 큰 것이며 또 얼마나 큰 대가를 지불하고 그 일을 이루셨는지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주님의 그리움은 영원 전부터 오늘 이 순간까지 우리를 향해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이 순간에도 그러나 주님의 그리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아직도 주님의 구원을 모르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그리움은 아직도 그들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님은 우리를 그리워한 것처럼 지금도 주님을 모르는 수많은 영혼들을 그리워하며 잠 못 이루는 불면의 밤을 보내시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애끓고 계십니다. 몸서리 쳐지는 그리움으로 그 영혼들을 그리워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이 그리움을 이해하는, 깨닫는 이의 마음이 곧 선교하는 일꾼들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이 마음이 오늘 우리들의 선교하는 마음입니다. 주님의 그리움을 우리도 아는 것이죠. 주님의 그리움은 또 죄와 악으로 훼손된 육체 가운데서, 또 훼손된 세상 가운데서 불완전하게 동거하는 삶으로부터 더 이상 죄도 악도 훼손도 모순도 없는 온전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동거함을 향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모시고 동거하고 있지만 그분과의 동거는 여전히 불완전합니다. 우리들이 완전히 죄와 악의 세상으로부터 구원받은 완성을 아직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리워하시는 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와 악으로 훼손되지 않은 완전한 주님의 거룩함을 회복한 모습으로 주님과 동거하는 삶이지요. 그런 삶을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이하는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삼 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죄와 악으로 훼손되고 깨어진 이 세상이 다시는 있지 않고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되 얼굴을 마주보는 것처럼 깨끗하게 완전히 어떤 의혹도 어떤 의심도 어떤 불신도 없이 완전히 그분과 동거하는 그 날을 주님은 지금도 그리워하고 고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제자된 우리들에게도 그 날을 기다리라고 내가 다시 오리라 재림의 약속을 하시고 올라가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워하는 것은 바로 이 날입니다. 주님이 그리워하는 이 마음을 깨달아 아는 이들은 우리들도 그 날을 고대합니다. 우리들도 죄와 악으로 훼손된, 쉽게 병들고 깨어지고 모순되고 욕심과 정욕을 다스리지 못하여 흔들리는 이 육신으로부터 완전히 구원을 얻어 주님이 주시는 거룩과 의로 충만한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세상에서 주님과 동거할 그 완전한 동거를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소망이요 성도의 그리움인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동거하고 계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그리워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동거를 저와 여러분도 그리워하면서 그 나라를 위해 사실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